아, 이전에 왜 모르고 살았을까? 아, 리듬 한번 짝, 짝 탄 상태에서 뒤로 한 발. 이, 저, 어, 어, 네, 외모루 앞서서 살았을까? 주 다이아몬드 님이 주신 이기 보, 오, 오, 이, 저, 어, 네, 외모 왼쪽 이 있었을까? 주님 이미 주신 이 행복 오, 오, 오. 아, 예비 동작 어깨선부터 한 바퀴 돌려서 쭉 내리는 건데 오른쪽으로 가, 이동하면서 시작. 다시는 방황 않으리 주님 인도하시니. 아, 왼쪽으로 이제는 절망 않으리 아멘 에, 에, 엔. 주님이 내 편 되시니. 한 바퀴 돌아요. 두려움 걱정 없으리 이 벅찬 가슴 안고 오 할렐루야 아, 아멘. 이, 이 다시 한번 처음으로 이, 저, 어, 네, 외모루 오른쪽 있었을까? 주님 이미 주신 이 행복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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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저, 어, 어, 네, 외모루 왼쪽 사 랐을까? 주님 이미 주신 이 행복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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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그 다음에 돌아 응? 돌아, 돌아. 따라가라 그랬죠? 응. 하나, 어, 둘, 셋, 넷, 따라가야지. 다섯, 따라가, 따라가. 여섯. 자기 자리 와서 한 바퀴 돌고 자리 정돈. 그 다음에 옆으로 갈 거예요. 이제는 방황 않으리 주님 인도하시니. 이제는 방 절망 않으리. 아멘. 엔 주님이 내 편 되시니. 그대로 한 바퀴 돌아. 두려움 걱정 없으리. 이 벅찬 가슴 안고 오 할렐루야 아, 아멘. 에이 저 다시 한번 왜 모르고 있었을까? 주님 이미 주신 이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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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저, 어, 네, 외모, 왼쪽, 살았을까? 주님 이미 주신 이 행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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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그 다음에 뭐 만들어 그랬어? 사선 만들어 그랬죠? 사선으로 달려가세요. 주님 이미 주신 할 때 돌아. 주신 이 사랑. 그 다음에 십자가. 아, 갑니다. 시작. 주님 이미 주신 이 사랑. 이거예요. 됐어요?
네.
네.